구독 점, 좋아요 점, 알림 점, 민쩜! 괜찮은데?
Narcissistic 마가릴라. 야, 입술 뭐냐?
어? 입술 뭐, 왜?
엄마 립스틱 훔쳐발랐냐?
티나? 많이 이상해?
10년 동안 봐온 네 모습 중에서 제일 이상해. 예쁜데 왜?
어?
잘 어울려. 지우지 마. 쩌미야, 쌤이 여기 풀어오라고 하신 거지?
어? 아, 그게 거긴가?
얘가 알겠냐? 넌 물어볼 사람이 없어서 민쩌미한테 물어보냐?
야, 운태니!
물어볼 사람 있어도 쩌미한테 물어볼 건데. 왜? 안 돼?
얘들아, 저기, 왜 그래? 어? 운태니! 이게 뭐야?
오늘 화이트데이잖아. 넌 올해도 사탕 하나도 못 받을까 봐.
고마워. 매년 화이트데이마다 챙겨주고. 덕분에 사탕 못 받을 일은 없겠다.
나밖에 없지?
응, 진짜 너밖에 없어. 나 사탕 진짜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laughs> 그래서.
어? 차도.
쩌미야.
고마워.
공차도 너 뭐냐? 쩌미 좋아하냐? 어, 좋아해. 어쩌지? 나도 쩌미 좋아하는데.
야! 할머니, 제가 이런 소설 속 주인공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상상만 해도 설레요. 아이고, 주책맞게 이 할미 마음도 콩닥콩닥 뛰는구나. 만약에 저한테 이런 일이 생긴다면 둘 중에 누굴 선택해야 될까요? 앞에서는 까칠하고 뒤에서는 다정한 남사친? 아니면 학교에서 제일 잘생긴 인기남?
그 소설 뒷내용은 엄마가 써봐도 될까?
응?
두 남학생은 쩌미한테 사탕을 잔뜩 선물할 거야.
어?
갈팡질팡하는 쩌미 마음에 들고 싶으니까.
쩌미야, 내 맘 받아줄 거지?
아, 그게...
민쩌미, 사, 귀, 자.
아, 저기... 남학생들이 노력할수록 쩌미의 고민은 깊어질 테고 단계 땡겨서 선물 받은 사탕을 계속 먹겠지. 사탕을 많이 먹은 쩌미의 몸은 전과 달라질 거야. 살이 갑자기 많이 쪄서 입던 옷은 맞지 않을 테고.
와, 와플 맛있겠다. 아! 쩌미야, 왜 그래?
아니야. 충치 때문에 이가 아플 거야. 게다가
쩌미야, 받아.
나 받았어, 받았어.
잘했어.
너도 받아봐. 아, 뭐야? 그거 하나 못 받아. 아, 짜증나. 나 집에 갈래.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날 거야. 그러고서는
내가 차도랑 켈리 앞에서 왜 그랬지?
단계 땡긴다면서 또 사탕을 먹겠지. 결국
쩌미야, 몸은 좀 괜찮아? 와플 또 먹으러 갈까? 내가 공 잘 못 받아서 짜증 많이 났지. 오늘은 공 진짜 잘 받을 수 있어.
얘들아, 고마워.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가볼게. 나도 같이 가!
얘들아, 어디 가?
어떤 남학생의 마음을 받아줘야 할지 고민하던 쩌미는 결국 두 사람 다 놓치고 말 거야. 사탕 때문에 까맣게 썩어버린 치아 때문에 말이지.
아, 뭐예요, 엄마. 그래서 사탕 많이 먹지 말라는 거죠?
그래, 지금도 봐. 벌써 사탕 몇 봉지째야. 밥 먹기 전에는 단 거 먹지 말라니까.
엄마는 맨날 저래. 맛있는 거 많이 먹지 말래.
사탕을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나쁘니까 그렇지.
몸 어디에 나쁜데요?
아, 그게?
우리 쩌미, 사탕을 먹으면 기분이 어떠니?
좋아져요. 사탕 먹으면 기운이 나요.
그렇지. 그것이 바로 사탕에 든 설탕의 힘이란다. 혈당이 높아지면 뇌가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내고 세로토닌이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거든.
아, 거봐요. 사탕 먹으면 이가 썩을지는 몰라도 정신 건강엔 좋다고요.
그런데 말이다. 혈당이 빠르게 높아지면 우리 몸은 혈당을 낮추기 위해서 애를 쓰게 되고 오락가락하는 혈당에 맞춰 호르몬들이 만들어지면서 기분도 왔다 갔다 하게 된단다.
사탕을 먹으면 제 몸에서 그런 일이 벌어진다고요? 아, 그래서 이야기 속 쩌미가 짜증쟁이가 된 거예요?
그렇지. 우리가 먹는 것은 알게 모르게 우리의 몸과 마음에 영향을 끼친단다. 뭐든지 적당히 건강하게 먹어야 하는 이유지.
아유, 어머니, 제 속이 다 시원하네요. 내 말이 그 말이야. 단 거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나쁘댔지? 그러면 이제 제가 정성스럽게 만든 건강한 저녁을 먹을까요? 야채 듬뿍 들어간 된장찌개 어때요?
와, 된장찌개 좋아요!
좋지.